<clears throat> 어, 어서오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clears throat> 어, 진짜요? 어제 근데 왜 내, 내 댓글을 못 봤지? 아닌가? 지혜님 아니셨어요? 어제는? 아닌가? <coughs> 아, 어제 정신이 없었나봐요. 정신이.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요. 예, 들어오시는 분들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품이 많아요. 많으니까. 어, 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누님분들 형님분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제는 너무 늦게 켜서 못 오신 분들이 좀 많으셔요. 예, 어제 새벽 한 시 좀 넘어서 켜가지고, 예, 어젠 좀 죄송했습니다. 너무 늦게 <laughs> 켜가지고 이제 사람도 많이 없고 이제 소수의 인원으로 했는데 그래도 어제 좀 재밌게 했는데 어제 보신 분들 있으실까요? 어제? 어제 보신 분들 있으실까요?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한 번씩만. 아! 아, 그러, 그러, 그러네. 아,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아, 죄송합니다. 저의 잘못이에요. 이건 확실히 저의 잘못이에요. 이건 확실히 저의 잘못이었습니다. 힙색이요? 힙색은 지금 없는데. <clears throat> 힙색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희가 이제 이 주일 뒤에 이제 수도권에 매장 오픈하면은 그때는 이제 좀 제가 물건들을 좀 원하시는 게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제가 매주 여기 올 때마다 물, 물건들을 다 갖고 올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만 챙겨오는 거지. <clears throat> 그 올라가면 이제 퀄리티도 더 높아지고 이제 제품들 폭이 넓, 넓어질 거여서 그때부터 더 보는 맛이 좀 생기실 거예요. 예. 그때부터는 보는 맛이 더 생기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 누님분들, 형님분들 화면 더블 클릭 두 번 딱 클릭하셔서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열 개 되면은 이제 좀 시작해볼게요. 이제 슬슬 좋아요 열 개 되면은 시작할 테니까 누님분들, 형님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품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기대 정말 많이 해도 돼요. 오늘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제는 너무 아쉬웠어요. 어제는 너무 아쉬웠어요. 어제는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예. 여러분 찾으시는 것 뭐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제 슬슬 이제 시작하려 하는데 여러분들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신 분들 댓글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요. 이제 패딩 조끼요 있어요, 있어요. 오늘 끝까지 여러분들 그걸 봐주시면은 오늘 의류도 많아요. 끝까지 봐주시면은 누님분들, 형님분들 오늘 이벤트 또 있으니까 방송 끝날 때쯤 좀 이벤트 할 거니까 구매 안 하셔도 좋으니까 이제 끝까지 한번 시청만 좀 부탁드려요. 시청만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이제 좋으니까 네. 쭉쭉쭉 이제 여러분들 시청자 좀 채워볼라 하는데 하다 보면 뭐 들어오겠죠? 하다 보면 들어오겠죠? 하다 보면은 들어오겠죠? 하다 보면 들어오겠죠? 여성 잠바요. 의류는 좀 후반에, 후반에. 첫 번째 제품부터 이제 시작할 거고요. 이쁜 것들만 합니다, 저는. 이쁜 제품들만 할 거니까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여성, 남성분들 뭐 다 들어오셔도 되는데 여성 지갑으로 나온 제품 할 거고요. 브랜드 힌트를 드리자면은 셀린느 제품 넣었습니다. 셀린느 제품 넣었고요. 첫 번째 제품이니까 만원 단위로 자유 단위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원 단위로 쭉쭉쭉쭉 누님분들 뭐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래 좀 들어.
네?
노래 좀.
응. 비밀번호 안 오셨어요?
어?
응. 저 장갑.
어, 좀. 이거 너무 더러워. 물은?
네.
어?
아, 좀.
아, 그래?
저 학교 다닐 때도 문 셔터 안 했어요.
<laughs> 뭔 셔틀이야, 임마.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첫 번째 제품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제품 시작했고요.
이거 입으신다면서.
만원 자유단위요.
이거
근데 이거 블랙이 아니라 이거는 그 차콜 그 블랙 그레이야 이거는.
블랙이에요.
아, 블랙 네이비야.
그래서 싫으세요?
아니? 오만 원 나왔습니다. 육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됩니다. 뭐야, 왜 튕겼어? 십만 원 나왔습니다. 뭐 왜 튕겼지? 튕겨서 씨 갑자기 여섯 명 됐어. 네, 카톡으로 인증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따로 안 돼요, 안 돼요. 문자 주셔야 돼요, 문자. 튕겼어요. 휴대폰이 갑자기 튕겼어요, 방금. 뭐지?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씨, 왜 이렇게 헐거 이게? 방금 잠깐 튕겼어요. 그게 아니라.
그럼 의자 한 번만 뺄게요.
음. 여러분 십, 십일만 원부터 십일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누님분들, 형님분들. 셀린느 <laughs> 제품인데 첫 번째 제품부터 이쁜 거 넣어주니까 이게 잘 안 부르시네. 십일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아, 그냥 다 시킬까? 다 시킬까? 씨, 이게 시청자가 스무 명 넘게 빠져버렸는데? 십일만 원부터 여러분들 불러주시면 되고요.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갑자기 왜 튕기냐? 십일만 원 나왔고요. 십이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됩니다. 십이만 원부터.
아, 네.
이번 제품 셀린느 지갑 넣었습니다. 셀린느 그 대표적인 로고 따다다닥 박혀있는 지갑 넣었고요. 남성분들도 솔직히 말해서 쓰시는데 문제가 없다는 점, 이질감이 전혀 없다는 그런 제품 넣었고요. 십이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십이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현재 십일만 원, 십일만 원이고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분들 들어오시는 분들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십일, 십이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아, 미치겠네. 가격이 이렇게 안 나와요. 오픈 경매해도 이십만 원 넘게 훌쩍 넘게 나오는 제품이고요. 근데 여러분들 다 시킬까요? 이 스무 명 넘게 갑자기 쭈르륵 빠지는데 십이만 원 나왔고요. 그냥 해볼게요. 들어오겠죠 다시? 십삼만 원 나왔습니다. 아니 그냥 할게요. 십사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십오 축씩 살 건데 지금 가격에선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식이 형님이나 비비 형님이나 뭐 다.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십오 초 셉니다. 십오, 십사만 원 나왔고요. 십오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됩니다. 십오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십오 초 셉니다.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오만 원 나왔고요. 십육만 원부터 불러주시면 되고요. 십오 초 셉니다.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라스트 오 초 셉니다. 오 초 안에 십육만 원이 안 나오면 십오만 원 낙찰입니다. 라스트 오 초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밑줄을 쳐야 되는데 잠깐만요. 지금 나밖에 없. 잠깐만.
어, 제가 할게요.
빨리 돌아와줘 그럼.
응, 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십오만 원 낙찰이고요. 대식이 형님 뭐 계좌 아시죠? 계좌 아시죠 형님? <clears throat> 아, 큰일 났네. 갑자기 방송이 터졌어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다 나갔어요. 어떡하지?
십오만 원이요?
어, 십오만 원이요. 물 사온 거야? 집에서 갖고 온 거야?
음, 솔직히 이야기 드려요? 집에서 갖고 온 거긴 한데 제 사비로 사긴 했죠.
<laughs> 알았어. 십오만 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 제품 너무 많고 이쁜 거 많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매 안 해주셔도 되니까 시청만이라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도 이벤트 많이 할 거니까
다음 저거 가능해요.
저희 모두가 만족하는 이거?
예.
오픈 구매를 한다? 이건 뭐야?
네, 어, 지금 세탁해야 돼가지고.
이건 뭐야?
세탁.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아, 장갑을 끼니까 화면 터치가 안 눌리네.
진짜 그 장갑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형.
난 안, 난 안 잃어버려. 나 항상 이 아래도.
그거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만데?
천오백 원이에요, 장갑이.
개비싸네.
응.
잠깐 대식이 형님 아직 저희 계좌 안내 한번 드릴까요? 계좌 안내 다시 드렸습니다.
잠깐 그래. 아 근데 아 방송이 터져서 이게 시청자가 너무 안 들어오는데요? 여러분 리방할 테니까 다시 킬까요?
그냥 좋아요 수는 좀 있는데.
어?
좋아요 수는 좀.
아니 아까 그냥 서른다섯 명 보고 있었어. 마흔 명. 근데 방송 터진 거야 갑자기.
아, 그래?
누님, 형님, 누님들의 생각은 어떠실까요 혹시? 형님, 누님들의 생각은 어떠실까요? 그냥 할까요? 아니면 그냥 뭐 하, 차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한 번 튕겼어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될지가 모르겠네. 그렇죠. 리방하는 게 낫겠죠. 근데 잠깐만요. 대식, 대식 형님 이것만 좀 하고 하려는데 좀 걸리실까요, 형님? 형님 이번 제품 끝났어요. 어, 리방하려 합니다. 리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시청자가 안 차가지고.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어, 대식 형님이 원래 이렇게 좀 걸리시는 분이 아니시긴 한데 왜 이렇게 좀 걸리시지? 입금 대기 중이고요. 원래 이렇게 이 정도로 걸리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어, 입금 들어오셨습니다. 아, 잠을 못 잤더니 졸리네요, 많이. 딱 셀린느의 신형 대표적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지금 졸려가지고 <clears throat> 약간 술 먹고 방송하는 기분이에요. 술 먹고 방송하는 비몽사몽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픈 여러분들 구매 안 하신 분들도 오픈 오픈 다 같이 쳐주세요. 다 같이 구매 안 하시는 분들도 오픈 오픈 댓글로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축하드립니다. 셀린느 카드 지갑입니다.
와, 저거예요?
어,
선수 좋은데요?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제가 살래요.
아 진짜 이 첫 번째 제품 이걸로 하는 게 아니었어.
와,
여러분들 이게 첫 번째 제품이 이런 게 나온다면 오늘의 물건 퀄리티 이제 뭐 안 봐도 비디오죠. 예?
앞자리가 이어야 되는데 일이.
안 봐도 비디오죠. 이, 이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까? 누님들, 형님분들? 나 좀 믿어줘. 저 안 이쁜 게 없어요. 안 이쁜 게 없어.
리방을 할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다시 킬 거거든요. 바로 들어와 주세요. 바로 다시 들어와 주셔서 좋아요도 눌러주셔야 돼요.